하나님나라 성경 관통.
관통.
매주 이 시간 성경을 관통해 드립니다. 하나님나라 성경 관통, 성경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관통 목사님, 세상의빛교회 이종필 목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자, 목사님, 우리가 새해 구약 시가서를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나라 백성의 경험과 지혜라고 제목을 정한 시가서를 묵상하면서 더 지혜로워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사실 대학에서 인문학을 전공했습니다. 또 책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세상의 지혜를 다루는 동서고금의 책들을 많이 읽어봤는데요.
오, 인문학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그렇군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사실 비교조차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분들만이 참으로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극동방송 가족, 또 이 방송의 목사님도 유튜브하고 팟빵으로 나가잖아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듣고 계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못 들었지만 또 분명히 언젠가 들으실 그분, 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 지난주 욥기에 이어서 오늘 시편을 관통하죠.
네, 하나님나라 관점으로 저희가 성경을 관통하고 있잖아요.
예.
시가서는 구약의 세 번째 부분인데 첫 번째 부분은 원리를 얘기했다면 두 번째 부분은 그것이 역사에 어떻게 적용했는가 하는 것을 저희가 살펴봤어요.
예, 예.
그럼 이제 이 세 번째 부분은 하나님나라 백성의 경험과 지혜, 즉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경험한 것들이 지혜로 녹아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 다섯 권을 저희가 지혜의 한계, 그리고 경험, 실제, 가치, 사랑이라는 다섯 가지의 키워드로 정리했어요.
예.
저희가 첫 책 욥기, 새해 시작에 참 좋은 책이었다고 봐요. 왜냐하면 2019년에 우리가 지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거든요.
뭐.
우리가 타락해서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성은 그대로 있지만 이 지성이 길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참된 지혜에 도달할 수 있는 출발점에 서게 됩니다. 오늘 다룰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지혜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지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
자, 시편 관통인데요. 목사님, 시편은 정말 길잖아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관통이 하여튼 좋습니다.
<laughs>
제목을 한번 정해 주시죠.
네, 시편은 제가 하나님나라 백성의 다양한 신앙 경험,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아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
네네.
<laughs> 하나님나라 백성의 다양한 신앙 경험인데, 자, 150편이나 되는 시편을 어떻게 좀 나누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신앙 경험. 네, 뭐 시편은 다른 책보다 제가 나누긴 쉬웠어요.
오.
왜냐하면 이미 나눠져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아, 그렇군요.
다른 책들과는 다르게 시편은 이미 우리에게 전승되는 과정에서 5권으로 나눠져 있어요.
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창출, 레민, 신 5권이라고 해서 오경이라고 하잖아요.
모세오경.
그렇죠.
예.
그것을 반영한 것인데요. 시편 1권은 1편부터 41편까지인데 이것은 주로 다윗의 시편이 많이 나와요.
오. 예.
이곳은 저희가 창조주 하나님과 인생에 관해서 논하는 시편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시편 2편은 42편에서 72편까지인데 이것은 출애굽기에 해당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다윗도 많은 시가 있지만 또 고라 자손, 예, 모세의 후손, 아론의 후손들, 이 레위 지파의 고라 자손의 시편들이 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는 해방과 구속이라고 제목을 붙이고요.
시편 1권은 창조주와 인생, 시편 2권은 해방과 구속.
주주와 인생, 그렇죠. 구속. 그러면 3권은 당연히 레위기일 거 아니에요.
예.
그죠? 여기는 레위기답게 레위 자손의 시편이 많아요.
오.
아삽의 시와 고라 자손의 시, 이게 많고 예배와 성소, 성전에 관한 시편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시편 4권은 이제 90편에서 106편까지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민수기와 관련돼 있잖아요.
어.
민수기는 참 많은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실패와 좌절, 또 새로운 출발. 그래서 여기는 인생 순례라고 제목을 붙이고요.
예.
여기는 주로 미상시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작자가 정확히 적혀져 있지 않은 책들.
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5권은 시편 5권은 신명기와 관련되어 있겠죠.
예, 예.
107편부터 150편까지인데 여기는 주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전을 올라가는 시, 그리고 하나님을 주로 찬양하는 시.
오.
그래서 여기는 말씀과 찬양이라고 저희가 제목을 붙이고요.
예.
다윗의 시편이 15편이 있는데 여기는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는 할렐 시, 그 다음에 성전에 올라가는 시가 15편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좀 특징적으로 이렇게 5권이 나름대로 이건 아마 전승되는 과정에서 주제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좀 모았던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예. 아, 우리 방송 가족들도 시편이 150편까지 있다. 이 정도 또 알고 또 다양한 작자가 있다.
그렇죠.
다윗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오늘 시편 1권, 2권, 3권, 4권, 5권의 모세 오경을 반영한 이런 여러 가지 비슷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
네.
자, 좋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다양한 신앙 경험을 시편의 제목이라고 하셨는데 한번 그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네, 우리 신앙은 경험을 통해서 확증되잖아요.
예.
사실 어렸을 때 하나님 말씀 아무리 배워도 우리 살과 피가 되지 않으면은 우리 신앙이 되지 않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더불어 이 세상을 살아가죠. 사실 죄의 결과가 많이 반영되어 있는. 그래서 우린 태어나고 죽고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당하고 때로는 인생의 깊은 수렁에 들어가기도 하잖아요. 시편은 다양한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경험들 속에서 나온 결국은 중요한 건 신앙 고백이다. 이걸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시편은 다양한 상황으로 출발하는데 한번 송 PD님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할 일이 많아요. 찬양할 일이 많아요. 그러면 사실 시를 짓기가 되게 좋죠.
그렇죠.
<laughs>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시편 21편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왕이신 자신을 구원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1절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즐거워하리이다.
이 시편은 아마도 우리가 왜 이 시편을 어떤 상황에서 정확히 지었는지는 잘 몰라요.
예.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도 이렇게 끝나요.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당연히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일들이 있었으니까 그것을 높이는 찬양을 하는 게 당연하죠.
예.
그런데 우리 인생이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상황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시편 3편을 한번 봐요. 똑같은 다윗의 시인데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예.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지만 오해도 받고 시기도 받고 대적들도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특히 아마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대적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왕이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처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시편이 어떻게 끝날까 이거예요.
오.
근데 제가 끝나는 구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그러니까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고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기대로 끝나는 것이 바로 시편이에요. 그렇다면 시편이라는 것은 여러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결국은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높이는 시편이다. 이것이 바로 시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좋습니다.
시편의 특징. 참 특별히 시편에선 그 슬픔과 또 고난의 상황들, 아까는 즐거워하리다 감사하리다 표현도 있었지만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 고난, 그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 많이 나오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네, 제가 성도님들과 대화하다 보면 사실 성도님들이 늘 아, 목사님, 하나님을 섬겨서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 모든 게 좋아져요 이러는 분도 계시지만 때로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이러죠?
예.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이럴 때도 많단 말이에요. 특별히 시편에서는 약 30% 정도가 슬픔과 고난에 관한 거예요.
예.
믿는 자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시련들이 고백된 이 시들을 보면요, 사실 우리가 이상하다가 아니라 공감이 느껴지죠.
그렇죠.
우리도 공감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항상 좋은 건 아니니까요. 저의 선친 우리 목사님께서도 지금은 소천하셨지만 사실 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친척들에게 박해를 당했거든요.
예. 아버님, 목사님이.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참 이해가 안 가죠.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 열심히 섬기는데, 그리고 목회자로서 참 자기 삶이 없이 많은 부분 희생하셨는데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할까?
예.
그래서 시편에 이런 시편이 참 다가와요. 우선은 시편 74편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떤 겁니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때로는 주의 백성이 이해할 수 없는 박해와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슬픔과 고난 속에서도 시편은 하나님께 때로는 불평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그 불평이, 원망이 불평과 원망으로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 살아 계시잖아요.
아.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죠. 그래서 시편 79편, 이것도 하나님 앞에서 참 어려움을 당했을 때 지은 시인데요.
예, 예.
끝에 이렇게 끝나요. 주여, 우리 이웃이 비방한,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히 전하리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우리가 슬픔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에 때로는 조금 생각에 혼란이 올 수도 있어요.
아멘.
그러나 이 시편의 모든 기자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끝나요. 95편을 읽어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예, 예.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끝까지 슬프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한 사람은 반드시 이런 찬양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멘.
이게 바로 저희가 시편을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 하나님나라 관점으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면 바로 그분께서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기쁨의 시편을 고백하게 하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시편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150편까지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 한 구절 한 구절 아마 여러분도 이 시편을 묵상하시면서 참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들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럼요.
오늘 목사님이 짧게 짧게 이야기해 주셨지만 우리의 상황과 형편들.
네.
그래서 이 시편의 주제는 또 참 다양한 것 같아요, 목사님.
그렇죠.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도 있고 또 개인적인 어려움 혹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공동체의 어려움을 노래한 슬픈 노래도 있어요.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죄를 지어서 또 참회한 시도 있고 또 메시아를 예언하는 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찬양하는 시.
네.
아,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런 다양한 시들이 있습니다.
예. 아마 오늘 극동방송 가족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분명 그 찬양하는 시가 지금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우리만의 언어일 거고 우리만의 환경과 형편과 처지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려는 그 놀라운 시인의 고백이 우리 극동방송 가족들의 고백일 것 같은데요.
아멘.
오늘 목사님 말씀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하나님의 백성으로 저도 우리 방송 가족분들도 함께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생의 다양한 상황 속에서 사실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을 의심할 때도 있고 때로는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면 좋겠고요. 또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이 있고 잘 되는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감사를 잃어버리는데 그럴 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 반드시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요.
예.
이런 경험이 뭘 준다고요? 우리에게?
지혜.
지혜를 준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복된 시간, 하나님나라 성경 관통 시간이었고요. 자, 오늘은 시편을 관통했고 다음 주는 잠언을 관통합니다. 기대가 되고요. 오늘 이 방송 유튜브로 다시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 대한 또 개괄적인 설명들 아마 이 방송 들으시면서 시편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시편이 1권, 2권, 3권, 4권, 5권 또 이런 주제가 있었고요. 자, 여러분께서 문자로 성경 관통이라고 샵 1069번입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의 유료 문자로 성경 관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링크 주소를 보내드리고요. 오늘 추첨을 통해서 두 분에게는 하나님나라 행복문화를 만들어가는 기업 카페인에서 카페박스를 선물로 전해드리고요.
또 두 분 또 추첨해서 넥서스 크로스에서 하나님나라 관점으로 구약 관통, 신약 관통 책 선물 세트를 두 분께 추첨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책을 받기 원한다, 또 선물 받기 원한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링크 주소 받기 원한다, 성경 관통이라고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관통 목사님, 세상의빛교회 이종필 목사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